명상은 놀랄 정도로 기민한 마음을 요구한다. 즉, 명상은 삶의 전체성에 대한 이해다. 명상은 생각의 통제가 아니다. 왜냐하면 생각이 통제될 때 그것은 마음속에 갈등을 키우기 때문이다. 그러나 당신이 생각의 구조와 근원을 이해할 때 생각은 방해하지 않을 것이다. 생각의 구조에 대한 이해가 바로 명상이다. 명상은 모든 생각과 감정을 느껴 아는 것이며 옳다든가 나쁘다고 말하지 않으면서 다만 생각과 느낌을 바라보고 그것과 함께 움직이는 것이다. 그런 관찰 속에서 당신은 생각과 느낌의 모든 움직임을 이해하기 시작한다. 그리고 그 이해로부터 침묵이 나온다. 명상은 모든 것을 완전한 주의력을 가지고 보는 것, 즉 그것의 일부가 아니라 완전하게 보는 마음의 상태다. 아무도 당신에게 주의 깊게 기울이는 법에 대해 가르칠 수 없다. 만일 어떤 체계가 당신에게 가르친다면 당신은 그 체계에 대해 주의 깊은 것이지 그것이 주의가 아니다. 명상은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예술 가운데 하나일 것이다. 아무에게서도 그것을 배울 수 없는데 그 점이 바로 그것의 아름다움이다. 명상은 기술을 갖고 있지 않으며 따라서 권위가 없다. 당신이 자신에 대해서 배우고 자신을 관찰할 때 당신이 어떻게 걷고 어떻게 먹는지를 관찰하고 당신이 말하는 것, 가식, 증오, 질투를 관찰할 때 그 모든 것을 아무 선택 없이 당신 자신 안에서 알아차릴 때 그것이 명상의 일부다.